오른쪽 앞에 묻히다. 한 에마슈가 소리친다. 가까이 가서 보니 실망이 그들을 엄습한다. 제육의 대륙인가? 니심 암잘라그의 말이었다. 이건 대륙이 아니라 대륙에서 떨어져 나온 섬이야. 마르탱 자니코의 설명이었다. 그들은 공격성이 강한 물고기들이 오지 않을까 두려워하며 쓰레기 더미로 이루어진 바닥을 둘러본다. 밟아보니 생각보다 덜 견고했다. 뭉쳐놓은 쓰레기 봉투들의 표면은 에마슈들의 무게를 견딜 수 있지만 거인들이 올라타면 쑥 내려가지 않을 수 없다. 십만 에마슈가 쓰레기의 섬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반면 여섯 거인은 슈퍼마켓의 봉투들 속에서 허우적거린다. 그들 주위에서 상어며 삼치, 황새치 같은 큰 물고기들과 돌고래 같은 포유류 수백 마리가 죽어간다. 비닐봉투를 해파리로 잘못 알고 삼키는 실수를 범한 것이다. 우리가 왜 커다란 물고기의 공격을 당하지 않았는지 알겠어. 커다란 물고기들은 여기 이러고들 있잖아. 다비드는 그렇게 생각했다. 갈매기들의 시신은 더한 것을 보여준다. 그 내장에 폴리스티렌 쓰레기와 소화가 불가능한 장난감이 가득 들어있다.